너가 뭐라 할 수 있는데? 자, 왕아 반갑습니다. 왕클 세종입니다. 오늘 아주 특별 <laughs> 가만히 있어! <laughs> 가만히 있어. 오늘 특별 게스트를 데려왔는데요. 바로
안녕하세요, 윤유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윤유씨.
반갑습니다.
여기 왜 오셨나요?
어, 왕클 세종 바르려고 왔습니다.
라고 말했지만 아까 전까지만 해도 나 잘 못하는데, 나 개 못하는데, 완전 못하는데 이러면서 아주 그냥 연막을 깔던 윤유씨였고요. 일단 윤요가 튜토리얼을 방금 막 끝냈어요.
뉴비.
한번 실력이 어떤지 일 대일 하겠는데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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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댓글을 봤거든요. 초보자 상대로 너무 양학하는 거 아니냐고 해가지고 처음에 일 대일 할 때는 나도 약간 기본 무기를 쓰면서 좀 상대를 해주도록 할게요.
야, 너 예쁘다. 아니, 너 총이 이쁘다고, 총.
아, 안되겠다. 너, 너 내가 혼내줄게.
해봐라. 오!
이히, 이히. 일부러 윤요 내가 좀 혼내주려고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게임을 해버렸죠.
아! <laughs> 나쁜 놈!
Teabagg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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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abagging.
나쁜 놈! 누가 나쁜 놈이야? 네가 나쁜 놈이지.
<laughs>
<laughs> 야, 이거 고개가 안 넘어가. 아!
Teabagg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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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abagging.
아!
초보자 상대로 너무 양학하는 거 아니냐고 해가지고 제가 기본 무기 번들을 선물을 해줄 거예요.
이렇게 양악을 다 때리고 나서 주다니, 이거 무슨 병 주고 약 주고 아니야, 이거? 오, 오, 뭐가 많아.
뭐라도 알아야 게임을 하기 때문에 <laughs> 한번 연습장으로 모시겠습니다. 자, 그 상태창 나가고, 자, 아, 그 상태창 그거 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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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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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가기 있지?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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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
에너지 권총 개좋네.
맞지 맞지.
어, 그냥 좌클릭 그냥 다 하면 되는 거네.
그래서 내가 너 상대한테 쓰려고.
예?
<laughs> 그러면은 저는 원래 들던 무기들로 한번 상대를 해보겠습니다.
잠시만, 나도 그러면은 아, 이렇게 해봐야겠다. 섬광탄? 오, 뭐야, 뭐야?
어허, 나쁜 말, 나쁜 말. 어, 뭐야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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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? 어? 아니 뭐야? 아니,
나 방금, 나 방금, 오, 나 방금 섹시했어.
아니 뭐야? 뭐라는 거야 방금?
어, 왕클 세종 바르려고 왔습니다. 뭐야, 어디야? 어어어어어어어 무서워, 무서워.
우!
오! 오!
요호! Teabagging?
개 무서워.
Teabagging? Teabagging? Teabagging?
티백, 야, 애기들이 teabagging 하는 이유가 너 때문이네.
Teabagging?
너가 그렇게 teabagging을 하니까 애들이 배우는 거 아니야.
맞긴 해. <laughs>
당돌해.
못 맞추지? 못 맞추지? 삐용!
어, 나 어딨어? 어, 얼어. 아!
에헤, 초보자 상대로 너무 양학하는 거 아니냐고 해가지고.
야, 너 개치사에 총만 쏴.
<laughs>
<laughs> 너 총만 쏴. 아, 너무 아파. 아!
요호!
에스알만 써. 너 그대로 써봐. 나, 나 에스알 전 하자, 우리.
오케이, 오케이.
아무것도 안 쓰고 에스알만. 어딨어?
삑! 안 돼.
우와!
어디 너도, 너도 날 맞췄는데?
뭐. 오!
컷!
아!
안 되지. 내가 이게 라이벌 쓰나만 몇 년인데.
야, 스킨에 대한 그런, 그런 뽕이 있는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스킨에 대한 뽕이 있으니까. 오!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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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거 왜 이게 들어져?
어?
와!
어?
댐. 어딨어? 한 번 더 해. 나와, 거기. 오! 아야, 너, 야, 에스알만, 에스알만, 야, 너 이길라고. 야! 아! 야, 에스알만 썼다며!
<laughs> 엘사 썼잖아! 엘사 썼잖아, 엘사.
야, 너 나도 썼잖아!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거는 이동기야, 이동기. 너 달리기, 너, 너 더블유에이에스디 썼어, 안 썼어?
아, 개치사하네. 야, 너는 씨, 왜, 왜 F 썼어? 야, <laughs> 왜 F 썼냐고.
<laughs> 얼마지?
아, 이거 사줘.
천이백구십구?
어.
이만 원인데 저거? 참고로 내가 너한테 선물해준 일반 무기 번들 구백구십구 로벅스, 그거는 예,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
어. 어. 너 나한테 돈 쓴 거니?
만 오천 원이면 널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<laughs>
우리 한 번 더 해볼까? 윤주 감 잡은 것 같으면은 우리 팀전으로 또 게임 해보자고.
너가 나쁜 놈가.
<laughs> 너가 뭘 할 수 있는데?
<laughs> 아, 야, 이거 내가 뭘 할 수 있지? 내가 뭘 할 수 있지?
<laughs> 너가 들고 있는 무기라는 내 방패를 뚫을 수 있는 무기가 없지.
내가 뭘 할 수 있지? 내가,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말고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.
휙! 방패샷.
와, 뭐야 이게? <laughs> 야, 너 개치사하다. 야, 팔
팔 초만 버텨! 팔 초만 버텨! 팔 초만 버텨! 팔 초만 버텨! 팔 초만 버텨!
<laughs>
<laughs>
오, 나이스.
위히!
아! <laughs> 아!
위히!
살려주세요.
헛!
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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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헛!
아!
위!
위! <laughs> 위! <laughs> 초보자 상대로 너무 양학하는 거 아니냐고 해가지고. 아, 너무 재밌는데? 자, 윤여라 그러면은 윤여 대충 감은 잡았지?
아니.
우리 일 대일 한 번 더 할까?
싫어. 너랑 안 해. <laughs>
<laughs> 윤여랑 팀으로 우리 이 대 일을 할 건데요. 우리의 목표 승리.
승리? 오케이.
그리고 부가적인 목표 윤요 캐리.
불가.
자신감을 가져 윤요.
자신감.
할 수 있어.
방, 방금 네가 다 괴롭혀놓고 어떻게 자신감을 찾아 여기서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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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<laughs> 어, 모바일 유저다.
뭔데?
모바일 유저는 좀 조심해야 돼. 왜냐면 얘네들은 자동 사격 기능이 있어. 그냥 에임만 갖다 대면 총이 자동으로 쏴져. 얘들 조심해야 돼.
오?
조심해 윤요.
나 반피 반피 맞춰놨어 반피. 나이스 나이스.
한명 컷.
와, 와.
컷.
아, 개 잘해. 저기였을 때는 진짜 개빡쳤는데 우리 팀이니까 개 좋아. <laughs>
<laughs> 한명 컷.
오호. 오호.
유후. 한명 컷.
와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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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.
안돼. 몇 대 때렸어 몇 대 때렸어 몇 대 때렸어 몇 대 때렸어 몇 대 때렸어. 오, 오케이.
와, 드디어 드디어.
아유 윤요. 야, 이 킬. 야. 오케이.
오, 어딨어?
그렇지.
와!
윤요 캐리.
으아, 프리덤.
고!
와!
이거다. 이야.
으.
야, 유저 사 킬 일 데스. 모바일 유저 한 명이랑 컴퓨터 유저가 저거? 어, 모바일 두, 두 명이다.
어, 둘 다. 어. 오, 오.
오케이.
오!
야, 아니 우리 너무 잘하는데 지금?
미쳤어, 미쳤어, 개 잘해, 미쳤어.
오늘 윤요 나랑 같이 일 대일도 해보고 이 대일도 해보고 뭐 다 즐길 수 있는 거 다 즐겨봤는데 어떤 느낌이야?
아니, 로블록스가 이렇게 재밌는 게임인 줄 몰랐음, 진짜. 너무 재밌었어, 진짜.
다음번에 내가 로블록스 같이 하자고 하면 할 거야 안 할 거야?
어, 할 것 같아.
오, 이 정도면 합격! 생각보다 윤요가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진짜.
나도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은 오늘 윤요랑 이렇게 게임을 마무리해보고요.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왕클 세종과 윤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요!